최근 가수 박혜신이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박혜신은 십오 년이라는 긴 무명 시절을 거쳐 트로트계의 현역 가왕으로 자리 잡은 가수로 최근까지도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었다. 그런 그녀가 갑자기 인기 프로그램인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에서 제외되면서 팬들뿐만 아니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을 일으켰다. 박혜신의 제외 이유는 아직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고 이에 대한 팬들의 불만은 커져만 갔다. 이 사건은 단순히 박혜신 개인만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해당 프로그램의 신뢰성 문제와 방송사와 제작진의 투명성 부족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프로그램과 박혜신의 만남. 박혜신이 처음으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것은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였다. 이 프로그램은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여 트로트 가수들의 순위를 매기는 형식으로 가수들이 무대에서 펼치는 열정적인 공연을 통해 인기를 얻는 프로그램이었다. 박혜신은 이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뛰어난 실력을 선보였고 그 덕분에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 탑칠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게 되었다. 그녀는 탑칠에 이름을 올리며 많은 트로트 팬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알렸고 그동안의 무명 시절을 모두 갚는 듯한 기회를 맞이했다. 박혜신이 처음 방송에서 모습을 드러낸 때부터 그녀는 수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 위에서의 감정 표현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트로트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뛰어넘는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며 팬층을 넓혀갔다. 그녀는 이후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에서 꾸준히 탑 칠 안에 들어가며 프로그램 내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프로그램에 출연한 지 몇 달이 지나면서 박혜신과 다른 멤버들은 점점 방송에서 모습을 감추게 되었다. 특히 박혜신과 마리아는 어느 순간부터 방송에 출연하지 않았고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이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이유에 대해 궁금증이 커졌다. 가장 최근으로 확인된 박혜신과 마리아의 출연은 지난 유월 방송이었으며 이후 그들은 프로그램에서 사라지게 되었다. 박혜신과 마리아의 하차에 대한 논란. 박혜신과 마리아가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에서 하차한 이유는 아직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다. 제작진은 이에 대해 어떤 설명도 하지 않았고 시청자들은 이를 두고 불만을 터뜨렸다. 박혜신의 팬들은 그녀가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이유를 알 수 없어 큰 실망감을 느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가 왜 프로그램에서 제외되었는지에 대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다.
박혜신과 마리아가 하차한 뒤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진행되었지만 그들 없이도 큰 이슈를 모았다. 이 프로그램은 그동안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라는 정체성으로 큰 인기를 얻었는데 최근에는 남성 가수들의 고정 출연이 늘어나는 추세였다. 이런 변화는 팬들에게 아쉬움을 안겨주었고 이로 인해 프로그램의 원래 취지가 희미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졌다. 팬들은 프로그램이 점차 방향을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이런 상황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 일본판 일일 가왕전 제작 발표, 박혜신의 퇴출과 관련 있을까? 더욱 충격적인 소식은 일본 후지티비가 이천이십오 년 방영을 목표로 일일 가왕전 일본판을 제작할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온 것이다. 이 일본판에는 한국 대표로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그린, 별사랑이 출연할 예정이며 기존 탑칠에 포함되지 않았던 강혜영과 조정민이 추가로 출연한다고 알려졌다. 이는 사실상 박혜신과 마리아가 일본판에서도 제외될 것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었다. 이와 관련해 일부 시청자들은 박혜신과 마리아의 하차가 일본판 제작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특히 박혜신과 마리아가 일본판 딜을 가왕전에 출연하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단순한 제작상의 이유 때문만은 아닐 것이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다. 두 가수가 하차한 이유에 대해 제작진은 그 어떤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여전히 이들의 퇴출에 대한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다. 또한 박혜신이 일본판에 출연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그와 관련된 계약 문제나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다. 박혜신의 과거와 그가 겪은 무명 시절. 박혜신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사람의 실패나 성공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녀는 십오 년간의 무명 시절을 거치며 현재의 자리에 올라왔기 때문에 그녀의 경력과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박혜신은 이천육 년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에서 수상하며 가수로서 첫 발을 내디뎠다. 당시 그녀는 고추 아가씨라는 캐릭터로 무대에 서며 자신을 알리기 시작했고 그 후 지역 축제와 행사에서 활발히 활동했다. 그러나 첫 앨범을 발매한 이후에는 방송 출연 기회가 적어지며 오랜 시간 동안 무명 가수로 살아갔다. 박혜신은 그동안 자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무대에서의 실수와 노래 실력 부족을 느낀 그녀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기울였다. 그녀는 언니와 함께 작은 녹음실을 열어 매일같이 노래 연습에 몰두했고 그 결과 현재의 독특한 허스키한 목소리와 뛰어난 창법을 얻을 수 있었다. 이러한 배경을 알게 되면 박혜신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이해할 수 있다. 그 후 그녀는 다시 방송 무대에 서기 위해 노력했고 결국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라는 프로그램에서 기회를 얻게 되었다.
박혜신의 가족과 그들의 지원. 박혜신의 가수로서의 길을 지탱해준 큰 원동력은 그녀의 가족이었다. 박혜신의 아버지는 음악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가진 전문가였고, 어머니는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하며 가수로서의 길을 응원했다. 또한 그녀의 언니는 작곡가로서 박혜신의 첫 앨범을 작곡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 박혜신은 가족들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며 무명 시절을 견뎌냈고, 그 결과 현재의 자리에 이를 수 있었다. 그녀의 가족은 박혜신이 가수로서 독립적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언니는 그녀의 매니저 역할까지 하며 박혜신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했다. 그들은 방송 출연 기회를 얻기 위해 매일 피디와 작가들에게 인사를 다니며 발품을 팔았고, 그 과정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박혜신은 그들의 도움으로 조금씩 인지도를 쌓아갔고, 결국 일일 트로트 국가대표와 같은 큰 무대에 오를 수 있었다. 박혜신의 퇴출 이유에 대한 추측과 시청자들의 불만. 박혜신의 퇴출과 관련된 여러 추측이 떠오르고 있지만 그에 대한 공식적인 해명은 없다. 한 가지 가능한 이유로는 박혜신의 매니지먼트와 방송사 사이의 갈등이 있다는 것이다. 박혜신은 개인 콘서트를 여는 등 개인 활동을 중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러한 개인 활동이 프로그램 제작진과의 불화의 원인이 되었을 수 있다. 하지만 박혜신이 개인 콘서트를 열었다고 해서 그녀가 프로그램에서 제외되는 것은 불합리한 일이다. 그녀 외에도 다른 멤버들이 개인 활동을 하는 상황에서 박혜신만이 제외되는 것은 명백히 형평성에 어긋나는 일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박혜신의 퇴출에 대해 불만을 표출하고 있으며, 이 사건이 그저 가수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방송 산업의 투명성과 공정성에 대한 논란으로 확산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다. 프로그램 제작진의 불투명한 처리 방식은 그 자체로 신뢰를 떨어뜨리며 시청자들의 분노를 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박혜신의 퇴출에 대해 방송사가 신속하게 해명하고 관련된 사항에 대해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촉구하고 있다. 결론. 박혜신의 갑작스러운 퇴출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그 이유에 대한 의문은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다. 제작진의 부실한 설명과 불투명한 처리 방식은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렸고, 이는 시청자들의 불만을 초래했다. 박혜신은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어렵게 얻은 기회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았기에 그녀의 퇴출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퇴장이 아니라 트로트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준 사건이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방송사의 투명성 문제와 공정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